안녕하십니까? 우위, 우파, 보수를 응원하는 깡패 시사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갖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북한 김정은의 돌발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은 북한 김정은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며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는데요. 북한의 비핵화가 가능하다고 믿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지 의문이 발생합니다. 과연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극좌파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일까요? 이게 진보가 주장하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인지 묻고 싶은데요. 대한민국 안보가 위협받고 있는 지금 문재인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지 실로 깊은 한숨이 나오는 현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몰아낸 좌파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정권을 잡은 지금 대한민국의 외교력에 있어 전례 없이 위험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일본은 수출 규제 무역 보복으로, 중국과 러시아는 한국 방공식별 구역을 침범한 군용기 도발, 북한은 미사일 발사, 이 모든 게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지만 이것들 중 한 가지라도 해결할 묘안이 없는 것 같아 더욱 난감한 상황입니다. 7월 25일 북한은 원산 호도반도 일대에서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했고 약 430km를 날아 동해에 떨어졌으며 23분 뒤에 발사된 두 번째 미사일은 무려 690km를 날아갔습니다. 이게 만약 대한민국을 겨냥했다면 대한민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가정이 성립되는데요. 이 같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하노이 회담 노딜 결렬 이후 5월 4일 및 5월 9일에 이어 벌써 세 번째입니다. 북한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미사일을 발사한다는 것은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문재인 정부의 잘못이 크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최초 미사일 발사 이후 문재인 정부는 불상의 발사체 혹은 단거리 미사일이라고 의미를 축소했고, 이는 곧 북한에게 신형 미사일 개발과 발사에 면죄부를 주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문재인 정부의 뻔뻔함을 알고 계신가요? 지난 5월 4일 북한의 미사일 발사 때 군은 최초의 미사일 도발이라고 발표했지만 불상의 미사일이라고 변경했다가 불상의 발사체로 다시 변경했으며, 일본을 포함한 전문가들이 미사일이라고 주장했지만 끝까지 미사일이라고 인정하지 않았는데요. 5월 4일과 5월 9일 북한에서 발사한 미사일에 대해 문재인 정부는 아직도 분석 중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북한이 탄도 궤적이 선명한 미사일 발사 사진을 공개한 뒤에도 미사일이라고 하지 않았으며 대한민국을 위협함에도 불구하고 대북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화의 중재자, 촉진자 역할을 자처하고 북한 주민들의 식량난을 걱정하며 식량 지원까지 했던 문재인 정부였지만 북한은 무엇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일까요? 7월 25일 북한 강원도 원산 호도반도 일대에서 발사한 두 발의 미사일을 두고 문재인 정부는 새로운 종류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이라고 입장을 드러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문재인 정부의 탄도미사일 발언은 국내 비난 여론을 의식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의 이 같은 행동은 예측 가능한 일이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최근 문재인 정부의 쌀 5만 톤 지원에 대해 거부 의사를 드러냈고 나라의 비밀 병기라고 할 수 있는 신형 잠수함 공개 등 북한은 말로는 비핵화를 주장하지만 행동은 어떤 것도 증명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갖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따른 국내 여론이 좋지 않을 것이 분명하기에 당분간 남북 관계가 경색되는 것이 불가피해 보이는 만큼 이런 상황에서 어떤 해결책을 찾을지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북한의 이런 행동을 미루어 짐작해 볼 때 김정은은 처음부터 비핵화 따위는 안중에 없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급작스런 판문점 회동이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지금 이런 미사일 발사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7월 25일 발사한 미사일 성능과 관련하여 전문가들은 어떤 평가를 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발사한 미사일은 고도 50km로 약 430km를 날아가자 KN-23과 동일 기종이란 평가가 주를 이루었지만, 두 번째 발사한 미사일은 고도 50km를 유지하면서 690km를 비행한 것으로 분석되자 새로운 형태의 단거리 미사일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다고 하는데요. 합동참모본부는 두 번째 미사일을 미국의 다양한 탐지 자산을 통해 분석했다고 밝혔는데, 종말 단계에서 수평 또는 수직 등 복잡한 회피 기동을 한 것으로 추정되기에 패트리엇 미사일이나 사드로 요격하기 쉽지 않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와대 관계자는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7월 25일 북한이 발사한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패트리엇 개량형과 전력화 예정인 MSAM-2로 대응 가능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북한이 유엔 결의안을 위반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지만 추가 제재는 예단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대한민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만큼 자국민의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마땅한 대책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7월 25일 동해로 발사한 사실을 인정하면서 대한민국을 향한 무력 시위란 점을 밝히고 있는데요. 북한의 언론 매체 조선중앙통신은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남조선 당국자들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평화의 악수를 연출하며 공동선언이나 합의서 같은 문건을 만지작거리고 뒤돌아 앉아서는 최신 공격형 무기 반입과 합동 군사연습 강행과 같은 이상한 짓을 하는 이중적 행태를 보이고 있다며, 우리는 부득불 남쪽에 존재하는 우리 국가 안전에 잠재적, 직접적 위협들을 제거하기 위한 초강력 무기체계들을 줄기차게 개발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남조선 당국자가 사태 발전 전망의 위험성을 제때에 깨닫고 하루빨리 지난해 4월과 9월과 같은 바른 자세를 되찾기 바란다는 뜻을 알린다며 아무리 비위가 거슬려도 남조선 당국자는 오늘의 평양발 경고를 무시해버리는 실수를 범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남조선 지역에 첨단 공격형 무기들을 반입하고 군사 연습을 강행하려고 열을 올리고 있는 남조선 군부 호전 세력들의 엄중한 경고를 보내기 위한 무력 시위의 일환으로 신형 전술 유도무기 사격을 조직하시고 직접 지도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대한민국을 향한 경고장임을 분명히 하는 동시에 남조선 당국자를 거론하며 문재인 정부를 향한 불만을 강하게 나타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북한이 다음 달 한미 합동훈련이나 미국으로부터 스텔스 전투기 반입을 문제 삼으면서 미국은 뺀 채 한국만 비난하는 것은 비핵화 협상을 앞둔 미국에는 비난 수위를 조절하는 모습을 보이고 한국에는 미국 눈치 보지 말고 남북관계에 적극적으로 나서라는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미국은 협상의 판을 깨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미국 트럼프 정부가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도 외교적 해결 기조를 유지하겠다면서 추가 도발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동해상으로 미사일을 발사한 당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외교적으로 나아갈 길과 협상을 통한 해결책이 있다고 계속 확신한다며 미북 실무협상 재개가 조만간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도 실무협상 재개를 통한 외교적 해결 기조에는 변함이 없다는 입장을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모두가 협상을 준비하면서 지렛대를 만들고 상대편에 대한 위험 요소를 만들려 하는 것이라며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크게 문제 삼지 않겠다는 기조로 보여지는데요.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더 이상의 북한의 도발이 없기를 촉구하며 모든 당사자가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에 따른 의무를 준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의 동맹국인 미국마저 대한민국의 방위비 분담금을 언급하고 있고, 일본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협하고 있고, 북한, 러시아, 중국까지 대한민국을 무시하는 듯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좌파들이 주장하는 문재인 정부의 외교력인지 강한 의구심이 발생합니다. 대한민국 경제, 외교, 안보 모든 분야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절대 자국민의 안보와 경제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누구의 목소리를 응원해야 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